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생 주식왕입니다. 7월 6일 공부방에서 제가 추천드렸었던 동국 RNS 보시는 것처럼 2시 40분쯤 거의 장 끝나기 직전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요. 금일 딱 보시면은 갭상승 정확하게 좀 나와주면서 1거래일 만에 대략 18% 정도 수익 챙겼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확실하게 갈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었던 종목이고, 왜 이 동국 RNS가 최근에 상승이 나왔냐? 바로 희토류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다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요. 자, 이렇게 일정 체크만 확실하게 하셔도 꾸준하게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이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제가 직접 일정 체크 및 종목 추천까지 드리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수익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장의 흐름을 살펴본 결과 자동차 부품주와 수소차 테마가 시장을 이끌어 주었습니다. 시장의 흐름 및 자본의 흐름을 알아야 여러분들 따라가면서 무조건적으로 수익 챙기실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우린 이제 무엇을 해야 하냐? 바로 아쉬워하지 말고 앞으로 쭉쭉 떡상할 종목들을 잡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2연상, 3연상 쭉쭉 올라가는 차트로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집중하시면 되겠고요. 자, 준비한 오늘의 추천주, 줄기세포 관련주, 에코프로처럼 떡상할 종목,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자, 수익률 100%, 200% 단 한 번도 먹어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보고만 계셨고 놓치셨다라고 하시면은 바로 이 종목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는 보시는 것처럼 마크로젠이고요. 마크로젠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자면은, 자, 마크로젠의 경우 앞전에 바로 6월 26일과 6월 27일 상승이 나왔을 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국제표준 개인정보 인증 소식에 강세가 나왔던 종목입니다. 항상 장대 양봉이 나올 때 거래량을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재료가 이 시장에서 먹힐 재료인지 아닌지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지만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내용이고 단순 좀 단발성으로 아니면 조금 지속성으로 갈 수 있는 테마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거래량 자체가 확실하게 터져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앞전에 또 이제 거래량이 터졌던 시점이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제 20년도처럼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렇게 꼬리가 막 지저분하게 이렇게 달렸던 거와 달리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완전 장대 양봉 캔들을 만들어 주었고요. 거즘 1년 동안의 이 박스권을 돌파해 주면서 앞전에 이런 물려 있었던 악성 매물까지 전부 다 소화가 된 이후에 현재 재차 다시 조금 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재료 자체가 신선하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재차 N자형으로 이렇게 좀 N자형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농후한 상황이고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죠. 가격이 저렴할 때, 아직 호재 기사가 나오기 전에 수급이 들어올 때 매수를 하는 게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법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우리는 아쉬워하지 말고 앞으로 떡상할 종목들을 봐야 한다, 이 말이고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빛낼 종목들 받아보고 싶고, 나도 이제 수익 50%, 100% 이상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저희 공부방 입장하시면은 1거래일처럼 동국 RNS 18% 수익 볼 수 있는 일정 매매 관련해서 방향성 제가 직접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